안녕하십니까, 토탈골프 데니얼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랙클로버사의 햇캐디라는 제품을 어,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자, 이 제품은 어, 보시면 무슨 어, 신발 가방 같이 생겼죠. 근데 요 가방은 신발 가방이 아니고 모자 가방입니다. 모자 캐리, 캐리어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이 소재 자체가 어, 상당히 단단한 네오프린 소재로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어, 찌그러지지 않고, 그리고 가볍고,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, 통풍이 가능하도록 구멍이 양쪽에 두 개씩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가 있죠. 그래서 편하게 모자를 넣어서 어, 그 다음에 이동이 가능하시고 보관이 가능합니다. 예, 그래서 한번 제가 열어서 한번 모자를 직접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지퍼가 양쪽에 있고요. 여시면 짠 하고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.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, 여기 보시면 요거는 선글라스를 넣을 수 있도록 또 선글라스 케이스가 또 이렇게 아예 부착이 되어 있어요. 빌트인으로. 그래서 여기다가 선글라스가 있는데 이 선글라스를 넣고 여기다가 닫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모자가 여섯 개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여섯 개가 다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보시면 모자가 있죠. 한 개, 그리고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개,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최혜진 선수 모자, 사인 모자, 요건 김효주 선수 사인 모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노승열 프로 사인 모자까지 여섯 개를 다 넣고요. 그 다음에 자, 닫아 보겠습니다. 닫힐까요? 과연? 자, 이렇게 세워서 지퍼를 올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? 와, 여섯 개가 다 들어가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모자 여섯 개가 수납이 됐습니다. 그래서 골프장 가실 때 이렇게, 어, 넣어서 가시면 찌그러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더러워지지도 않겠죠. 예, 그래서 특히 하얀 모자, 우리 또 뭐야, 때 타면 너무, 어, 마음이 아프잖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모자랑 선글라스 같이 넣어서 다니시고, 뭐 귀중품도 여기다 안에다가 넣으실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번에, 어, 새로 저희가 아이디어 상품이라 제가 소개를 드리고요. 어, 햇캐디 제품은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. Blue, 캐나다, gray, 그 다음에 black, camo, 유에스에이 뭐 이런 색상들이 지금 출시가 되어 있고요. 어, 상당히 색상이 또 예쁘기 때문에 우리 코스에서, 필드에서도 상당히 어울리는 색상들입니다.
그리고, 어, 이 제품으로, 어, 깔끔하고 유쾌한 라운딩 즐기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제품, 아이디어 상품, 그리고 골프 라운딩, 골프 스코어에 도움되는 그런, 어, 연습 도구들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